아, 거기 춥겠지?
많이 좀 추울 거야.
빠지면 나 죽겠지?
뭐 가봐야 알지 않나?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결티입니다. 오늘 제가 벌칙을 해야 돼요. 벌칙이 뭐냐면은 저번에 오버워치 마스터를 못 가가지고 저 하나 공약 걸겠습니다. 2주 안에 오버워치 마스터를 못 가면은 해운대 입수하겠습니다. 해운대 부산에 빠지는 거였는데 그게 변경이 돼서 지리산 계곡에 빠지게 됐습니다. 오늘 이 지금 제 앞에 있는 친구, 이 친구가 좀 도와줄 거예요. 같이 빠질 거냐?
아니, 미쳤냐?
아, 지금 지리산 가고 있습니다. 지금 출발하고 있는데 저는 아주 개꿀 빨고 있어요. 개꿀딸이에요.
아,
마
아, 아, 기사된 기분이야 이거.
내라 마. 기분이 어떻노? 에, 제 친구 기사입니다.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했어.
익명이니까 익기사 할게요. 익기사.
아이,
예, 딱 이제 집잔이 구경 같은 거 깔아줄 거야. 와, 여러분들 저기에 지금 산이 겹겹이 쌓여져 있는데 엄청 추워 보입니다. 큰일 났습니다. 난 아마 죽을지도 몰라. 네, 현재 지금 저희는 지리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유,
야, 뭘 봐? 야, 구경 났어?
아이 왜?
정말 씨. 눈 깔아.
아, 나 너 얼굴 보기도 싫어. 아이씨. 야, 결아.
삼촌, 평소에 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그래?
네.
좋지.
좋다고요?
응.
그게 다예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목소리 톤이 많이 달라졌네요?
네.
평소에 저는 어떤가요?
아, 오만하고 방자하고.
아, 여러분, 입김 나옵니다. 입김 나오는 거 보여주세요. 네, <laughs> 입김 나옵니다. 큰일 났습니다.
지금 일단 기온을 좀 먼저 말씀드릴게요. 기온 보면 지금 0도입니다. 0도. 저 양재씨.
네.
예. 아유, 그 뭐, 어우, 어우. 어우, 예.
아유, 겨울에 반바지 입은 거 처음 봐요?
좋네요. 예. 아니요, 아니요, 안 추우세요?
아, 추워.
예, 아, 저, 방금 자동차 시동 걸어서 봤는데, 영상 0도 나오거든요? 예.
와, 어쩐지 많이 덥더라.
아, 대단하시네요, 진짜. <laughs> 아, 대단하시네, 진짜.
아이고, 배불러. 아이고, 배불러.
이렇게 또 촬영 한번 해드려야지, 또. 아, 야.
아, 당신 안 더워요? 아, 옷을 그렇게 껴입으시는데 안 더워요, 당신?
아, 아, 너무 추워요.
아, 나 너무 더워서 결국에 물 한 번 담글라고.
아, 아. 자, 스트레칭 좀 하시고, 뭐, 날도 추운데, 아, 좋은 기운을 한번.
자, 한마디 말하겠습니다. 저 얼굴 잘 보이죠?
아, 너무 잘 보여요.
조금만 더 가까이 보시고.
예, 예.
저희 결티비가 곧 있으면 1주년입니다. 저희랑 같이 해주시는 이제 저토지 크루원들, 파프 형이랑 김세영 누나 잘 됐으면 좋겠고, 제가 이렇게 벌칙을 받게 되는 거는 순전히 제 잘못이기 때문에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되는 결티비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시작하시죠. 날 추운데, 오히려 더 추울 텐데.
와우! 와우!
<laughs> 아, 안 더우세요?
아이고, 더워라.
아, 빨리, 빨리 들어가시죠, 빨리. 어우. 어우.
와우! 오!
더우시죠?
오우! 오!
어우.
제가 잠깐 들어갔는데 제 발이 얼었어요, 지금.
아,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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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들어간다.
치는 게 아니야. 아파, 물이.
당연하지.
간다!
Let's go. 화이팅!
간다!
화이팅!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오, 들어간다. 진짜 들어간다. 와, 와. 와, 씨.
열심히 파이팅!
화이팅! 자, 하나, 둘, 셋! 가자! 머리, 머리, 머리! 오! 됐어! <laughs> 자, 수건, 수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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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괜찮아요? 안, 싫어, 아.
시원해!
아,
아,
자, 소감 한번. <laughs>
아, 왜 더운데 샤워하는 거 처음 봐요?
아, <laughs> 표정이 안 그러신 것 같은데. 아, 패딩 안 입으세요?
아, 이거 더워서.
알겠습니다. 뭐, 본인 뜻이 그렇다니, 뭐. 어우, 어우,
아, 왜 시원하네. 물이 얼었네?
어.
물이 얼었네, 이거? 왜 얼었지? 이렇게 날씨가 더운데?
자, 이게 물이 얼었습니다. 아, 걸음걸이가 조금, 예. 아, 많이, 많이 추워 보이는데, 계속 안 춥다 그러니, 뭐. 갑자기 말이 없어지셨는데.
더워서 할 말이 없네.
아, 예.
이게 누구야?
아, 아유, 뭐. 당연히 옷이 얼지.
여러분들 지금 <laughs> 샤워를 하고 나왔습니다. 죽을 뻔했는데요. 뭐 벌칙이니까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1년이 됐는데 구독자가 123명이니까 2년 뒤면은 269명이냐? 246명인가? 10년 뒤면은 이제 1000명이네. <laughs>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제 벌칙을 수행했으니까 저는 가족여행을 잘 즐기겠습니다. 결과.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결티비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저 바로 결티비와 제 유튜브를 편집해주시는 결집자님과 새해에는 유튜브의 성장에 동기부여가 될 수 있도록 새해 공약을 걸까 합니다. 그 공약이 뭐냐면은 정확히 2020년 12월 27일까지 구독자를 300명을 달성할 시에는 2인 국토 대장정 하는 것을 공약으로 걸겠습니다. 두 명이서 가는 겁니다. 두 명이서. 국토 대장정만 하는 거냐? 아닙니다. 옵션이 더 붙어 있어요. 그것은 바로 2019년 12월 27일 날 생방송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